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요즘 이제 애완견, 반려견, 반려묘 해가지고 천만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우리가 집집마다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애완견이라든가 고양이든가 여러 가지 많죠. 근데 이 고양이나 이 강아지나 이 애완견들이 뭐를 먹냐면 사료를 먹죠, 사료를. 근데 우리가 이 사료에 대해서 조금 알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료가 상당히 다양한 사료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근데 이 사료들을 우리가 좀 알고 좀 대처하는 게 좀 필요하다. 왜 그러냐면, 저도 이렇게 강아지를 키워보고 집에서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피부병들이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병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방광염도 생기고 신장도 그렇고, 결국에는 보면 그런 걸 때문에 늙어가지고는 고생들을 많이 하죠. 피부병도 많이 생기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디서 오느냐? 사실은 이게 다 사람도 그렇지만 동물도 똑같이 먹는 거에서 오더라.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우리 애완견이라든가 고양이들은 주로 어떤 걸 먹죠? 결국은 사료를 먹이잖아요. 사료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사료들을 먹이는데, 그 사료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 당독소라고 하는, 이게 엄청나게 많이 생긴다는 거죠. 이제 문제는 이 당독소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서 이게 마치 먼지가 쌓이듯이 우리 몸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가 결국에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이것이 이제 치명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수명도 짧게 만들고 또 아프게 만들고 여러 가지 다양한 심혈관계 질환부터 해서 피부 질환해서 많은 질환들을 유발한다. 이거를 좀 알게 되면 우리가 애완견을 키울 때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같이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의 애완견과 고양이를 당독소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를 시청하시면서 아마 그럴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먹인 그 애완견 사료라든가 고양이 사료에 당독소가 많았다는 말인가? 당독소가 도대체 뭐야? 얘가 갑자기 왜 튀어나왔어? 아마 이렇게 의심을 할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지? 처음 들어보는데. 그렇지만 한번 당독소라고 키워드를 쳐가지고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당독소가 음식을 만드는 과정에서 또 우리가 먹는 일상의 그 다양한 뭐 군것질이든가 뭐 요리든가 이런 거에서 동물만이 아니라 우리도 매일 일상에서 이거를 엄청나게 먹고 있다. 그게 우리 몸에 일정 레벨 이상 쌓이게 되면 치명적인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고양이나 강아지도 예외가 아닙니다. 왜냐? 이런 그 기성의 사료를 먹이기 때문에 그렇고, 뭐 기성의 사료가 아니더라도 결국은 또 마찬가지. 우리 이거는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똑같다. 그래서 이거는 피할 수 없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빨리 질환 상태로 넘어가니까 어떻게든 이 먹는 양을 줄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들어와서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도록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 실제 이게 보게 되면 해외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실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애완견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느냐, 이런 환경으로부터. 우리가 이뻐하고 뭐 되게 좋아하죠. 근데 고양이나 강아지가 아프게 되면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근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피부 질환이라든가 다양한 이런 뭐 방광염이든가 신장염이든가 아니면 심혈관계 질환이든가 다양한 질환들에는 반드시 당독소가 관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시면 여기 해외에서도 그랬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애완견을 갖다가 고온에서 가공을 해요. 고온에서 애완견 사료를 가공을 하게 되면 고농도의 당독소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색깔이 보면 이 갈색이죠. 짙은 갈색. 이것도 갈색이죠. 그러니까 갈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어떻게 된다? 당독소가 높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이 애완견 사료를 어떻게 만드느냐? 여러 가지 그 영양 그 성분들을, 물질들이나 뭐 재료들을 모아 가지고 이렇게 펠렛 형태로 이렇게 찍어내야죠. 찍어내면서 성형을 하고 찍어내고 하는 과정에서 고온의 열을 가야 되죠. 왜냐하면 살균해야 되니까. 여기 뭐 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없애려고 이렇게 고온에서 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우리가 고온에서 열 처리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사람이 우리 갓난아기들 먹는 분유 같은 거 있죠. 똑같아요. 분유 같은 것도 고온에서 열 처리하기 때문에 당독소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실제 모유 대비 70배에서 많게는 400배까지 많죠. 그래서 분유 먹는 아이들이 아토피나 알러지나 피부질환이나 면역이 약해지듯이 동물들도 이런 사료들을 계속해서 먹게 되면 피부질환도 잘 오고 면역도 약해지고 이렇게 아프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고양이 사료도 똑같다. 이게 고양이가 먹는 사료 속에도 당독소가 많아서 실제 고양이 사료 속 당독소가 고양이를 아프게 한다. 애완견을 강아지를 아프게 하고 고양이를 아프게 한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지금 이제 애완견을 사료만 먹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많이 먹이죠. 뭐 캔에 된 것도 뭐 통조림 같은 것도 먹이기도 하고 사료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처리하는 방법에 따라 이 캔에 들어있는 펫 푸드가 있고 pellet한 푸드가 있고 extrusion한 푸드가 있어요. 이게 다 똑같이 열을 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당독소는 이렇게 fructo lysine이라든가 뭐 carboxymethyl lysine, CM이라든가 hydroxymethyl furfural 같은 이런 다양한 종류들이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했을 때 가장 많이 만들어지느냐? Canned food, pet food가 가장 많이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pellet한 거, 그 다음에 extrusion으로 한 거, 이런 거. 근데 이게 왜 그러냐? 열 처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시간이 길면 길수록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영양이 훨씬 더 풍부하면 풍부할수록 할수록 당독소가 더 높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애완견이나 이제 이렇게 키우죠. 그렇게 되면 애완견한테 고양이한테 조금이라도 좋은 거를 주려고 사료를 보면 비싼 거를 고르죠. 왜냐, 거기 영양소가 더 많다 그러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영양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열 처리가 똑같이 가했더라도 영양소가 많으면 훨씬 더 당독소가 잘 만들어진다. 아이러니하죠. 비싼 게 오히려 더 치명적일 수 있다. 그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고를 때 이런 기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우리가 애완견을 라든가 고양이들을 어떻게 키울지를 잘 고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요거를 조금 더 이제 사람이 먹는 거 양하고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당독소를 개의 경우에, 강아지 경우, 개의 경우에 성인 대비 하루에 똑같이 먹을 때 하루에 사람 킬로그램당 얼마를 먹는가, 동물 킬로그램당 사람 킬로그램당으로 환산했을 때 얼마나 당독소를 매일매일 먹는가 이렇게 봤더니 개의 경우, 강아지든 뭐 성견이든 이런 경우에 성인 대비 122배를 더 많이 먹고 있어요. 분유도 아까 높다 그랬죠. 모유 대비 뭐 70배에서 400배 많다 그랬죠. 근데 분유 먹는 유아 대비 36배를 더 먹어요. 그러니까 애완견이 엄청난 양의 당독소를 먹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애완견을 집에서 가정에서 키우다 보면 나이가 조금만 들어도 뭐 피부 질환이 잘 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질환들이 방광염, 뭐 특히 신장이나 방광이 빨리 망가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 당독소가 신장에서 많이 축적이 돼요. 당독소가 우리 몸에 섭취해 가지고 들어오면 동물, 우리 강아지한테 강아지가 먹었다. 그렇게 되면 1차로 축적되는 게 간이고요. 근데 간은 또 해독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해독되거나 아니면 이게 분해된 것들이 결국 어디로 가냐, 신장을 통해서 다 배설이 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신장에 치명적인 역할을 해요, 당독소가. 그래서 강아지라든가 고양이라든가 신장이 나빠졌다 그러면 당독소가 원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신장을 투석하는 환자가 건강한 사람보다 몇백 배 당독소가 높아요. 실제 측정을 해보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습니다. 그만큼 신장의 기능이 아주 치명적으로 약해질 수 있다. 그거를 꼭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당독소를 무조건 식이에서 없애는 방법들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이거를 해결을 못한다. 왜냐? 계속 똑같은 이런 사료들을 사람 대비 122배, 유아 대비 36배 되는 이 사료들을 계속 먹고 있는 상황에서 약을 먹는다고 치료가 될까요? 치료가 안 되죠. 계속 나빠지는 거죠. 그렇게 된다는 거를 꼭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같은 경우도 똑같이 사람 대비 38배, 분유 먹는 유아 대비 11배. 똑같죠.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당독소를 고양이나 강아지나 개가 성견들이 똑같이 먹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사실은 뭐 아주 비싸고 좋은 거 주려고 샀는데 오히려 비싼 거가 더 당독소가 높다. 분유도 똑같아요.
분유도 실질적으로 영양 덩어리 있죠. 아주 우리 아이를 위해서 훨씬 더 이렇게 고급의 영양소들을 뭐 좋은 양질의 거를 집어넣어서 만들었다는데, 만드는 과정에서 그 영양소가 많은 것들이 당독소가 훨씬 높아요. 그래서 평균이 70배고 많게는 400배라고 했죠. 400배가 뭐냐? 영양이 좋고 비싼 거가 훨씬 더 높더라. 지금까지 분석해 보니까. 나중에 제 이 그 당독소에 보면 분유 쪽에 대한 얘기도 나왔는데, 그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애완견이나 애완묘가 사료 속에 있는 당독소를 먹고 되면 어떤 일이, 그러면 우리 애완견이나 이 고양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게 궁금하시죠? 거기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료 속에 사료를 먹다 보면 당독소는 그냥 당연히 먹게, 이 사료 속에 당독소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거는 뭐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생겨요. 이거를 먹으면 당독소가 소화 효소하고 장내 세균에 의해서 당독소가 녹아 나오죠. 분해돼 가지고 녹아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당독소 이렇게 하나하나가 이렇게 녹아 나와 가지고 이게 우리 몸속에 돌아다니는 거죠. 이제 흡수가 돼 가지고 돌아다닐 때 어떻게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죠. 돌아다니면 어떻게 하냐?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전신염증하고 암발병까지 유발을 시키고요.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고요. 피부 질환을 잘 일으키고 노화를 촉진시키고 대사질환을 유발하고, 그 다음에 혈액 속이든가 아니면 조직 속에 있는 단백질하고 결합해서 기능을 손상시키거나 조직 손상을 유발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사람도 보면 조직이 딱딱해지고 경화되잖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동물들도 똑같아요. 조직이 경화되고 딱딱해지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죠. 그럼 이게 면역세포에 가지고는 어떻게 하느냐? 면역세포에 들러붙어 가지고 염증을 유발을 해요. 그래서 이 알러지라든가 염증을 유발하는. 그러니까 당독소는 한마디로 뭐냐? 먹으면 염증을 일으킨다. 그래서 사람한테서는 당독소를 유아 때부터 이렇게 분유 같은 걸 먹고 그러면 유아들이 아토피나 알러지가 잘 생기죠. 그게 다 원인이 어디서 오냐? 당독소에서 온다. 실질적으로 거기에 대한 이미 임상이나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죠. 이걸 사실은 우리가 잘 몰랐을 뿐이지. 지금부터는 이런 당독소가 우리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애완견이라든가 고양이한테까지도 아주 치명적인 역할을 하고, 좀 사실은 안타깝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질 수 있는 게 뭐냐? 사료 속의 당독소가 이 가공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그래서 최근에는 어떻게 하죠? 그래서 이런 고기라든가 이렇게 가공하지 않은 것들을 주려고 많이 노력하죠. 그게 왜 그러냐? 애완견이나 우리 고양이들을 건강하게 키우자 그렇게 하는데 그거 일일이 하기 어렵거든요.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솔루션들을 제가 다음 시간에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은 거, 우리가 당독소를 사료 속에 있는 걸 먹었는데 얼마나 흡수했냐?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30%까지 흡수가 돼요. 70% 대부분은 이제 우리가 이제 배설되고 없어지는데 10에서 30%가 우리가 섭취한 거에 흡수가 돼가지고 대부분은 우리 몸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간에서 분해돼 가지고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된다. 당독소가 가장 우리 몸에서 많이 쌓이는 곳 중에 하나가 어디냐? 폐하고 신장 부분이에요. 폐하고 신장 부분에서. 그래서 폐질환이라든가 신장질환에 아주 치명적인 역할을 하고, 많은 이제 혈관질환이라든가 피부질환 쪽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렇게 사료를 고를 때, 이게 우리가 영양소가 많고 좋은 거가 꼭 좋지는 않은 거다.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제 애완견 사료를 그럼 어떻게 고를 것이냐, 어떤 걸 뭘 먹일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이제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